엘지전자가 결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완전히 철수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L G Electronics is shutting its mobile business.
철수하겠다고 공식 결정했습니다. 철수를 선언했습니다.
기업이 망하는 가장 큰 이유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이 없어서? 경쟁자가 세서? 아닙니다. 정답은 단 하나, 고객이 없어서입니다. 아니, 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말을 굳이 강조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 경영의 흐름을 만든 사상가 피터 드러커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The purpose of a business is to create and keep a customer.
비즈니스의 목적은 돈이 아니라 고객을 만드는 것이다. 겉으로는 단순한 말 같지만 이 문장은 실제로 수많은 기업의 운명을 갈라놓게 됩니다. 예를 들어 LG 스마트폰이 사라지고 삼성 갤럭시는 생태계를 만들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났는지는 영상 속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고객을 만든다는 말이 어떻게 기업의 성패를 가르는지, 그리고 우리의 일상과 어떤 연결이 있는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기업의 성공은 고객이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례는 한때 전 세계를 휩쓸었던 비디오 제국 블록버스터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초반 블록버스터는 전 세계의 구천 곳, 그중 삼천 곳은 미국에 있었습니다. 주말 저녁이면 파란 간판 아래 가족들이 줄을 서서 비디오를 고르는 풍경이 일상이었죠. 그야말로 문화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 즐거움 뒤에는 늘 불편이 공존합니다. 바로 연체료. 비디오를 늦게 반납하면 벌금을 내야 했습니다. 기업에겐 중요한 수익원이었지만 고객에게는 늘 짜증나는 경험이었죠. 이 틈을 정확히 짚어낸 게 넷플릭스였습니다. 넷플릭스는 처음부터 지금 같은 스트리밍 기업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단순한 디브이디 우편 정액제 서비스로 출발했죠. 그리고 단순하지만 강력한 세 가지 전략을 내세웁니다. 첫째, 연체료를 없애라. 둘째, 집 앞까지 배송하라. 셋째, 자동 추천 시스템으로 편리함을 주라. 고객이 원한 건 가게에 가는 경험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순간 원하는 영화를 보는 경험이거든요. 넷플릭스는 이 불편을 정확히 짚어낸 겁니다. 이천칠 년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세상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영화가 재생됐고 나중엔 오리지널 콘텐츠까지 제작하며 결국 고객은 떠날 수 없는 이유가 생기게 됩니다. 결과는 극명했습니다. 블록버스터는 이천십 년 파산을 선언했고 지금은 오리건주의 단 한 매장만 남아 관광 명소로 존재할 뿐입니다. 반대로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전 세계 이억 칠천만 명의 유료 가입자, 연매출 삼백오십억 달러를 기록하는 콘텐츠 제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여기서 드러커의 말이 드러납니다. 비즈니스의 목적은 돈이 아니라 고객을 만드는 것이다. 비슷한 이야기는 한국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LG 스마트폰은 듀얼 스크린, 곡면폰 같은 화려한 시도를 했지만 고객이 진짜 원한 건 달랐습니다. 꾸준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안정적인 사용 경험, 그리고 기기 간 매끄러운 연결. 이 기본을 놓친 LG는 결국 이천이십일 년 스마트폰 시장에서 철수하게 됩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갤럭시를 단순한 전화기가 아니라 워치, 버즈, 가전까지 아우르는 하나의 생태계로 키워내며 고객이 떠날 수 없는 이유를 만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일상에서는 어떨까요? 여러분의 고객에게 연체료 같은 건 무엇일까요? 스타트업이라면 앱이 켜질 때마다 튕기거나 업데이트가 늦는 순간이 바로 연체료입니다. 사용자는 불편하면 앱을 지우고 다른 걸 찾습니다. 하지만 사용자 의견을 반영해 매주 개선된다는 경험을 주면 고객은 머물 이유를 발견합니다. 프리랜서라면 프로젝트가 길어질수록 피드백이 늦어져 불안이 커지는 것, 그게 바로 연체료죠. 여기서 작은 시안이라도 먼저 보여주기 같은 체계를 만든다면 고객은 기다림 대신 신뢰를 얻게 됩니다. 직장인이라면 매주 반복되는 보고서나 잡무가 연체료일 수 있습니다. 이때 자동화 도구나 템플릿을 만들어 팀의 시간을 줄여준다면 여러분은 단순한 동료를 넘어 다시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됩니다. 작은 불편 하나를 없애는 것, 그 차이가 단순한 손님을 나를 찾는 고객으로 바꿉니다. 떠날 이유를 없애고 머물 이유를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고객을 만든다는 말의 진짜 의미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초반에 반짝 성공합니다. 고객을 만드는 것, 이건 출발선일 뿐입니다. 출발선에 섰다면 그 다음 진짜 중요한 건 단 하나, 바로 한 번 얻은 고객을 끝까지 지켜내는 일입니다. 그걸 놓치는 순간 성공은 순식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지키지 못해 무너진 첫 번째 사례, 노키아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노키아는 전 세계 휴대폰 시장 점유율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폰은 곧 노키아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죠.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인터넷이 보급되며 휴대폰은 단순한 통신기기가 아니라 웹에 접속하고 음악을 듣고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 멀티미디어 기기를 원하는 흐름이 강해졌습니다. 즉, 고객은 더 빠른 인터넷, 더 직관적인 조작, 그리고 더 연결된 경험을 원했던 겁니다. 하지만 노키아는 여전히 튼튼한 하드웨어와 버튼 중심의 구식 유아이에 머물렀습니다. 고객은 새로운 시대의 요구와 노키아의 답변 사이에서 점점 멀어져 가는 거죠. 이천칠 년 애플의 아이폰이 이 욕구를 정면으로 해결하게 됩니다. 멀티터치 기술 하나로 모든 걸 조작할 수 있어 앱스토어라는 생태계를 열어 수천 개의 기능을 내 폰에 직접 추가할 수 있게 했습니다. 더 이상 전화기가 아닌 손안의 컴퓨터. 이 혁신은 고객이 머물 이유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고객은 노키아를 떠나 애플로 몰려갔고 세계 일 위였던 노키아는 불과 몇 년 만에 몰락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비슷한 일은 한국에서도 있었습니다. 바로 싸이월드입니다. 이천 년대 싸이월드는 일촌, 미니홈피, 배경음악으로 한국인의 온라인 생활을 지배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진을 올리지 고민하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스마트폰 시대가 열리며 사람들의 욕구는 달라졌습니다. 피씨 앞에서 꾸미는 나만의 공간보다 언제 어디서든 바로 올리고 즉시 반응을 확인할 수 있는 빠른 소통과 확장성을 원하게 된 겁니다. 이 흐름을 정확히 잡아낸 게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이었습니다. 페이스북은 전 세계와 연결되는 확장성을, 인스타그램은 사진 한 장과 해시태그로 즉각적이고 가벼운 공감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반대로 싸이월드는 여전히 일촌이라는 좁은 울타리에 갇혀 있었습니다. 결국 고객이 머물 이유를 제공하지 못했고 지금은 추억이라는 이름으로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드러커의 말이 떠오릅니다.
비즈니스의 목적은 돈이 아니라 고객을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덧붙여야 합니다.
고객을 만든 뒤에는 떠나지 않도록 지켜내라. 그것이 비즈니스의 생존 조건이다.
그렇다면 우리의 일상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배달을 하는 가게를 떠올려 봅시다. 처음엔 할인 쿠폰으로 고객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손님이 다시 돌아오는 건 쿠폰이 아니라 배려의 경험입니다. 만약 비 때문에 음식이 늦어진다면 그저 죄송합니다 하고 쿠폰 하나 쥐어주는 건 누구나 합니다. 정말 고객을 지키는 가게는 다릅니다.
현재 비로 인해 십 분 지연 예상. 하지만 음식이 식지 않도록 보온팩을 추가했습니다.
불편이 생기기도 전에 이미 신뢰가 쌓이는 순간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아, 이 집은 꼭 다시 시켜야겠다
는 이유가 됩니다. 결국 고객을 지킨다는 건 화려한 광고가 아니라 고객이 떠나지 않을 이유를 끝까지 관리하는 일. 노키아와 싸이월드는 그걸 놓쳤고 애플과 인스타그램은 그걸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가 고객을 잃느냐 아니면 지켜내느냐를 갈라놓은 겁니다. 고객을 만드는 것, 이건 출발선입니다. 그리고 고객을 지켜내는 것, 이건 생존의 조건입니다. 하지만 진짜 승자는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예전엔 영화를 보려면 꼭 극장을 가거나 비디오 대여점을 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고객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굳이 시간을 맞춰 극장에 갈 필요도, 비디오 가게 줄 설 필요도 없다. 퇴근 후 소파에 앉아 지금 당장 보고 싶다.
넷플릭스는 이 욕구를 정확히 짚었습니다. 처음엔 디브이디의 우편 정액제로 연체료 걱정을 없앴고 이천칠 년 스트리밍으로 클릭 한 번의 시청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고객의 시청 데이터를 분석해 하우스 오브 카드, 오징어 게임 같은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작했죠. 고객은 단순히 영화를 소비하는 존재가 아니라 넷플릭스와 함께 취향을 발견하고 확장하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넷플릭스의 성장은 전통적인 영화관에는 위기였습니다. 관객 수가 줄어들자 영화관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냥 사라질 것인가, 아니면 고객과 함께 새로운 길을 만들 것인가. 그래서 영화관은 달라졌습니다. 누워서 보는 리클라이너 좌석, 아이가 있는 가족을 위한 패밀리룸, 혼자 즐기는 일 인 전용석까지 고객이 원했던 오티티가 만든 위기가 오히려 영화관을 성장시킨 겁니다. 그래서 요즘 영화관은 단순히 영화를 보는 곳이 아니라 특별한 경험을 소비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쿠팡이 있습니다.
택배라면 삼 일쯤은 기다려야지.
가 당연했는데 쿠팡은 여기에 질문을 던집니다.
왜 꼭 삼 일이어야 하죠?
그리고 로켓 배송을 내놨습니다. 밤 열한 시에 주문하면 내일 아침 도착. 빠른 배송을 넘어서 고객은 장을 보거나 선물을 준비하는 생활 습관 자체를 쿠팡에 맞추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제 고객의 머릿속에는 이렇게 새겨졌습니다.
배송은 곧 하루, 그리고 하루 배송의 이름은 곧 쿠팡.
이 원리는 우리의 일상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많은 영업인들은 계약이 성사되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영업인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보험 영업이라면 오늘 가입이 아니라 해마다 바뀌는 상황까지 점검해 드리겠다. 소프트웨어 영업이라면 설치 완료가 아니라 삼 개월 뒤 업데이트도 제가 챙기겠다. 고객은 그 순간 이렇게 느낍니다.
이 사람은 단순히 파는 게 아니라 내 미래와 함께 가는구나.
고객이 묻기 전에 먼저 답해주는 것, 그게 바로 함께 성장하는 영업인의 태도입니다. 넷플릭스는 고객과 함께 진화했고 영화관은 위기 속에서 새로워졌습니다. 쿠팡은 시장의 기준을 바꿨고 영업인은 고객의 내일까지 책임질 때 다시 찾게 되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더 오래, 더 크게 살아남는 비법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이야기를 보셨습니다. 고객을 만드는 것은 출발선, 고객을 지키는 것은 생존, 그리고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것은 승자. 블록버스터와 LG는 고객의 불편을 놓쳤고 노키아와 싸이월드는 고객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넷플릭스와 삼성, 애플과 인스타그램, 그리고 쿠팡은 고객의 목소리를 듣고 떠날 이유를 줄이는 데 그치지 않고 머물 이유와 성장의 길까지 함께 설계했습니다. 피터 드러커가 남긴 말이 다시 떠오릅니다. 비즈니스의 목적은 돈이 아니라 고객을 만드는 것이다. 여기에 저는 이렇게 덧붙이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고객과 함께 성장할 때 비즈니스는 비로소 오래 살아남는다.
여러분의 고객에게는 어떤 연체료가 있을까요? 고객이 떠날 이유는 무엇이고 머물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 답을 찾는 순간 이미 여러분은 변화를 시작한 겁니다.